뭐 trapdoor를 저걸 열었다고?
음.
니들 뭐하는 새끼들 아닌가? 아닌데? 에이스 마이트 나도 그냥 아이씨.
뭐지? 아, 여기 공사장 여기를 연 거구나. 이벽 근데 진짜 개쓸데없는데?
야,
공사장.
애들 차고루트 안 뚫었어.
공사장이? 쉣. 공사장 쪽 둘.
The defuser is no longer
공사장 쪽 둘.
안쪽에.
in your possession.
공사장 둘이 저거 있어. 닭다운?
야, 동계 쪽 내가 볼게.
워든 안쪽에. 워든 누웠다.
야, 동계 내가 보는 중.
워든 인저. 이거 밀면 돼.
모든 기절? 오케이. 뭐 하나다.
설할게요. 봐주세요.
OpFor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이걸 킬따를 해먹네.
설해봐. 설해 설해.
동계 온다. 동계 사운드.
동계 확인. 째고 있음.
차고인가? 차고네.
차고 같은데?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컷.
Nice.
OpFor neutralized.
아, 철 소리 나길래 동계인 줄 알았네. 1층에 얘가 돌아다녀.
이랬구나.
컷. 밴디 컷.
뭐야, 봐주지.
뭐야?
좀 느슨하게 본다. 이거 peeking할 때 무조건 봐줘야 해.
Sorry.
OpFor last stop standing.
Time to ring some ears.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You located a bomb.
뭐야, 어딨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s.
흰게 안 보이고. 올라가도 될 듯. Run out만 조심하면 될 듯.
우리 발길이 어디다가 박았을까, cam을.
발키리 여기 노ping 뒤에 하나 박았어요.
깨 이거.
못 깨, 이거 안에 있어.
아 그래? 브릿지 무사실 cam이야?
사실
이거 claymore 좀 깔아주지 흰게.
그렇죠.
내가 깨러 갈게 그거.
아마이 구름다리.
이거 한번 던져봐.
여기 밑에 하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가 컷.
뭐야 얘네 트리가네?
Bomb has been located.
아 뭐야 미친놈이.
그냥 양쪽에 따해.
그래야겠다.
둘이니까.
발키리 올라왔고. 깜짝이야.
외벽 히바나가 봐주고 있네.
에코. 아, 이제 뮤트 컷.
외벽 밀자. 히바나 in 했거든.
외벽 열었어?
설할게. Planting.
OpFor last
야, 브릿지
발키리 컷.
operator standing.
서버 끄고 같은데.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하나.
오케이, 빼, 빼, 빼.
Nice.
Nice.
Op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저기 안 막아놨는데 아직? 달려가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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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카피탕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안 돼요, 막았어요.
아 뭐야, 발키리 캠 깔았네.
위에서 던지는 C4 조심. 우리 애쉬랑 노마드가 볼게요, C4.
저기요, 세트님 봐주셔야
잠시만요, 캠 좀 깨요.
카피타운이 불질러요.
잠시만요.
노마드랑 그 뭐지?
밴딧 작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잠깐만. 됐어요. 여기다 붙이세요.
네, 네 개 다 뺐어요. 아닌가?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어? 아, 발키리 나왔다. Nice.
컷 컷 컷.
저거 뭐야 저거. 그냥 빼요.
이제 3개 남았네요.
카피탕님 빼.
뭐야, 나 왜 애쉬를 맞춰 이게?
애쉬 질렀어요.
Nice.
애쉬 바지, 애쉬 질렀습니다.
애쉬 질렀어요? 잠시만요.
네.
도와드리러 갈게요.
애쉬님 짝방.
애쉬님 blue mute.
중계도 하나 있다. 중계도 하나 있다.
Blue 예거 또 있어요.
중계도 하나 있어.
기압탄 깔아줘요, 우리 blue에. Blue에 기압탄.
잠깐만, 장전 좀.
중계 뒤로 돌아요.
Planting 하면 중계만
뮤트 기절, 뮤트 기절. Last 펄스예요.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뒤로 빠져요. 와, 설마 거기다가 기압 다니.
OpFor last stop standing.
원탭?
아,
깜짝이야. 1층 1층 1층.
아.
음란마귀가 머릿속에. 마구니가 다들 마구니가 가득하시군요.
대찬이. 대찬 이거 cash로 갑시다, cash로.
누구 따라가면 됨?
저 서마 따라오면 돼요, 서마. 아, spawn을 잘못하긴 했는데 갑시다.
Drone activated.
발키리 있다. 발키리 캠 부술게요. 앞으로 조심, 앞으로 조심.
어디로 가면 됩니까?
이거 옥상으로 갑시다. 위험하니까.
사이트 먹었는데? 나 A 있는데?
예?
아, 앞으로.
In your possession.
아, 이거 통보한시 좀 앞으로 했다, 이거.
아이.
You have located a bomb.
뭐야? 어떻게 들어갔노?
Has been secured.
몇 빙에 발길인데 와.
어.
B 먹었어요. B 먹었어.
저 그럼 B로 갈게요.
어마이 짤.
갈게. 여기 용 쪽에 있어요.
나왔네.
저 드론 걸려볼까?
아, B에 있다, B. B 들어왔어, 들어왔어.
B
A에다 서래요, A에다.
저 가는 중.
그냥 A에 대기 타고 있어요, 혹시 모르.
어, 이거 안 열렸네?
들어와 주세요, 제발.
어디 돌아가?
발키리 나왔다.
아니, 어디로?
여기.
나 맵을 모르겠어 지금.
거기.
여기 자판기 뒤에 발키리.
어디로 가야 돼 지금?
패실 패실.
카페로 뚫고 갔대, 카페. 아봐, 아, 왔다. 왔다, 왔다. A, B에다 서래, B에다. 나갔다, 나갔다. 히바나 구멍으로 나갔어. 거기 있어요, 조심해.
짤.
Nice nice.
내 던질 뻔했네.
와, 이거 졌으면은.
Nice.
1층 하나. 1층에 매버리. 그 로비 쪽에. 중계. 그 중계 쪽 매버리. 아니 로비다.
뭐야? 뭐야? 1층 올라간 이유가 저거였어? 마에스트로? 미쳤네?
얘기하다.
체크. 마이캠 위치나 봐야겠다. 와, 레전드. 2층까지 가서 갖고 왔네? 그러면 충선을 떴어요.
얘 이번엔 1인분 했네.
와, 저거는 상상도 못했다. 오, shit. 이거 어때, 형?
와, 개변태 새끼.
Blue거든. 아, 이거 방패가 생각보다 너무
내가 둘 다 지금 cam 보고 있어. Blue 드론. Blue 수류탄 던졌다. Blue 들어온 거 같아.
나 이거 뭔가. 여기. 컷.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더.
Blue다.
Blue 하나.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집에서 하니까 마우스 달라져가지고.
야, 진짜 개빡치게 000.
<laughs>